이제 요거를 하고 이제 심화 과정을 저는 하고 있어요. 8주 했는데 이제 5주까지 하면 이제 가서 기본 과정 정도는 가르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우리 그 원장님 강의를 한 10번 이상, 요 앞에 부분을 10번 이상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비슷하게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영어를 잘 못해서 그런데, 네. 그러면 이제 고2 정도는 나중에 이제 가르친다고 하니까 굉장한 거죠. 네. 우리 RCO가 어떻게 보면 우리 김양섭 원장님의 절대 영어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이제 지금 적절한 시기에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RCO는 메인 사업이 블록 도메인인데, 블록 도메인 하면 여러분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주식 해보셨어요? 주식?
네.
주식 계좌 갖고 계신 분 있어요? 주식을 하시면 돈을 잃을 수도 있고 딸 수도 있어요. 그죠? 최근에 코로나 사태처럼 막 이런 게 되면 엄청나게 잃어버리죠, 돈을. 네. 그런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도메인은 지금 절대영어 도메인은 kaenglish.com이에요. 요게 도메인이고 이게 집이야, 집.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도메인. 예.
자, 그래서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주식 계좌는 돈을 잃을 수도 있고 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RGO가 제공하는 지식 계좌가 있어요. 우리는 주식 계좌가 아니라 지식 계좌예요. 자, 지식 계좌는 돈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지식 계좌는 내 지식을 넣는 거니까 돈은 안 들어가죠. 그죠? 그러면 돈을 잃을 염려가 있어요, 없어요? 돈을 딸 수만 있어요. 그래서 지식 계좌 하나로 평생 월급이 되는 거를 저희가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지식을 사고 팔 수 있는 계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 계좌가 도메인인 거예요. 근데 여태까지 도메인은 어디다 썼다? 홈페이지 주소로만 썼어요. 전 인류가 그거로만 썼다니까요. 그 발상을 바꾼 거야. 그 도메인을 갖다가 이제는 홈페이지 만드는 주소가 아니라 내 가지고 있는 데이터, 지식 데이터를 담아서 사고 팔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리고 또 뭐도 쓸 수 있다? 홈페이지 주소로 쓸 수도 있어요. 그럼 기존 거보다 나아요, 안 좋아요? 기존 도메인은 여러분들이 가서 사시면 매년 돈 지불해야 돼요. .com, .net, 뭐 edu 이런 것들은 매년 2, 3만 원씩 돈을 지불해야 되는데 우리 거는 평생이야, 평생. 그리고 우리는 도메인을 사면 거기다가 내 지식을 거기다 넣어버리면 돈을 줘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쌓은 지식에 대한 데이터들을 우리가 worth amount라고 해서 현재 가치를 만들어 놓은 거에 환전을 해라, 환전을.
요율표가 있어요. 자, 그러면 내 가지고 있는 지식 계좌에 한 1,000만 원 있다. 그럼 매월 10%씩 갖고 가면 얼마예요?
100만.
100만 원이잖아요. 그 지식 계좌에 2천만 원이 있어. 데이터를 많이 넣어서. 그러면 10%씩 매월 갖고 가면 200만 원. 평생 월급 돼, 안 돼요? 데이터는 계속 내가 쌓을 수 있잖아요. 얼마나 쉽냐? 그 지식 데이터가 여러분들이 무슨 뭐 내가 무슨 뭐 노벨상 타는 무슨 데이터를 물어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일상의 삶. 어디 가다가 사진 하나 딱 찍고 사진 밑에다가 거기다 코멘트를 다는 거예요. 이 사진이 의미하고 있는 내용. 내 일상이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가 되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들이 글도 적으셔도 돼요. 시, 사진, 이미지, 영상 뭐 이런 거 다 데이터예요. 그 데이터가 가격이 조금 다르죠. 그러니까 내 지식 계좌를 갖고 있는 사람의 신분이 있어요. 신분이. 그 신분의 그 그레이드에 따라 가지고 등급에 따라서 글 하나 올릴 때 가격이 달라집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의 그림은 무슨 사각형 하나 그려놓고도 130억을 쳐줘. 근데 어떤 사람은 기가 막힌 그림을 그렸는데 50만 원도 안 쳐줘. 그죠? 그 가치는 저희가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사진 하나 찍고 글 몇 자 적는데 우리가 한 돈 10,000원 줬어. 이거 기분 나빠해야 돼요? 좋아해야 돼요?
좋아요.
근데 희한하게 또 기분 나빠하는 사람도 있어. 왜? 우리 회사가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글에 대해서 가치를 인정해드린 건데 그걸 뭐라고 하는 사람이 또 있더라니까요. 아니, 사각형 하나 그려놓고 130억 주는 건 아무런 얘기도 안 하면서 여러분들의 데이터에 대한 가치를 저희가 인정해드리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 오고 있어요. 그게 데이터 자본주의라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데이터로 먹고 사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걸 저희 회사가 처음으로 지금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오신 분들도 도메인이라는 걸 하나 가지면 평생 월급을 받을 수 있는 지식계좌 통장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하여튼간에 거기까지만 <laughs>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으시겠죠?
네.